등운동 어떻게 하시나요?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 네, 자기소개. <laughs> 이거 봐라, 이거. 많이 운동 좀 했나?
지금 꿈나무 11년 차.
<laughs> 근데 꿈나무가?
꿈나무 11년 차.
내 운동 좀 가르쳐달라.
아,
운동 좀 가르쳐달라. 어떻게 하면 등신이 될 수 있는가?
고중량 고반복.
고중량 고반복을 해야 된다.
그래.
야, 니 고중량 고반복 할 수 있나? <laughs> 부끄럽다, 그제?
어.
야, 사람 없으니까 그래.
야, 찍을 수 있는 거지. 못 찍는다. 부끄러워서 도망간다.
야, 관종 인싸가 돼야지 인생이 재밌어. 니 너무 정적인 인생을 살고 있어. 맨날 운동만 하고. 어? 그렇다고 몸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도 않아.
아, 맞아.
<laughs> 어떻게 되십니까?
아, 뼈 때리네. 아.
왜 좁게 잡는 거야?
쉬우니까.
좁게 잡으면 쉬워?
아, 아 진짜로? 진짜로.
아니, 네 표정 보고 막 터지잖아.
진짜 쉬워서.
왜 쉬워? 좁게 잡은 게?
넓게 잡으면 네, 멀잖아 거리가.
어? 어, 어.
근데 나 좁게 잡으면 가깝지. 모멘트야.
모멘트업.
그래. 그래 버티니까.
모멘텀이 뭐야?
아, 뭐라 해야 되나? 더 자세히 설명을 하기가 힘든데,
아.
힘을 받는 지점에서 수평 거리라 해야 되나?
네.
야, 아까 한 세트 다 못 채웠거든, 니 때문에. 그래서 다시 할게. 처음부터.
이 압박이가 왜 이렇게 눕는데? <laughs>
무거워서.
네 운동 오늘 망했는 것 같은데. <laughs> 너무 의식하는데.
자, 어깨 너비 그대로 잡고. 자, 바벨 뽑고. 자, 팔 살짝 외회전. 자, 가슴 chest up하고 앞으로 숙여주고. 자, 배꼽 잡고.
다리 각도나 허리 각도 이런 거는 상관없나요?
허리는 45도 이하로. 아, 이상이지?
허리는 45도 이하 이상. <laughs>
<laughs> 45도 이상. 이상. 90도, 45, 90도까지는 좀 오버고, 90도는 이제 Pendlay row라고 따로 있고, 한 50도 정도 숙이면 돼요. 50도 정도. 오케이. 이 정도면 그냥 핵심 꿀팁 다 던졌다. 끝이다. 더 이상 뭐 말할 게 없네, 이거는 이제.
바벨로우 그렇게
이게 진짜 한 1cm 모자란 거거든. 그러면 이제 이렇게 탁 해가지고 딱 밟으면 손 딱 이제. 오케이. 오케이, 잡았어. 왜일까? 왜일까? 자, 이거 왜지?
턱걸이 보여주나?
자, 보여줄게. 이제 시작이야, 이게.
<laughs> 이제 시작이야.
앞에 거 다 지우고. 아, 웃지 좀 마라, 지금.
너 올라갈 때 표정 모르지? <laughs> 보여준다.
아니, 왜 모르냐면 나는 항상 시작할 때 눈을 감고 시작해.
아니, 그것 때문에 입을 벌려. <laughs>
내가 볼게, 거울로 직접.
아,
아, 좀 쉽게 해야 되겠다.
그래. 그립을 이제 점점 운동을 쉽게 하죠. 이제.
7개.
와, 이렇게 했다고 자랑 안 하지금. <laughs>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.
이거?
어. 그냥 든다 하지 말고.
아니, 그냥 들면 안 되지. 들면 들어야지. 팔꿈치가 쭉 복부를 다리가 중량을 고단이 프레스는 70kg. 40kg. 자, 이렇게 당기면 돼. 좀 빈약한 사람이.
<laughs>
그래서 설명을 사실 이거는 말로 설명을 잡아주는 게 좀 빠르지.
그건 어떻게 하는 건데?
요거는 케이블을 손목을 접고 물어봤어. 팔 외회전 하는 것도 좋고.
왜 회전? 이거 왜?
팔꿈치 안쪽으로 정면 보도록 돌려주고.
아, 그게 왜 회전이야?
주고.
팔꿈치를 뒤로 뒤로.
반대쪽.
안녕, 안녕 한번 해줘. <laughs>